아니 배당 봐. <laughs> 0 0이네 0. 아예 안 걸리는 거 봐라. 미안해요. 슈이치 뭐 하지 마요. 어쩔 수 없나? 슈이치 접어? 내 슈이치를 믿는 사람이 없어. Show and prove를 하셔야 믿죠. 네, 그러면 이번 판에 show and prove 마이크 끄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하나만 한번 해봐야겠어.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어. 자, 마감이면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거래, 좋은 거래입니다. 다 겁니다.
이게 넘어가져가지고 이거 안 넘어가졌으면은 이게 잡은 건데 이걸.
자, 뭐가 들었을까요?
<laughs> 아이고 억울해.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안녕.
아니 이러는 진짜 아니 어디서 번호카야 이거는. 아니 어디 숨어 있었어? 아니 디오냐? 아 진짜 디오냐? <laughs> 디오냐?
헛된 희망은 싫어요. 돈이 최고. 좋은 거래. 말리게 될 거다. 이거 어디서 났죠?
받아보라고.
눈을 감고 쓰고 싶은데.
내 전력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아, <laughs> 뭘 만드는 공장이었는지 감이 안 잡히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싫어요. 좀 아플 거예요?
왜 안 타죠? 아 진짜 망게임 진짜.
아이들은 배 타는 걸 좋아하거든요.
경찰입니다. 빵빵. 도망쳐 보시죠.
좋은 거래입니다.
아씨.
좀 아플 거예요?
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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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이 약 물고 올라오는 거 봐.
뭐라 숨지 마.
이 씨불놈들아!
평안한
진짜 업무의 시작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3일째 낮인데 15명 이거 뭐임?
물러가라. 놓치지 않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 감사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이 떨어지네요.
제발! 아, 이게 자꾸 점점 더 초조해진다. 지금 평정심을 잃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라는 노래 없나? 그런 노래 있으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항상 노래 부르지.
아, 치유된다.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
멈춰줄래?
너는 너무
쇼이치가 궁 쓸 동안만 멈춰줄래? 시간아? 단검 4개 다 맞추게 5stack 쌓을 때까지만 멈춰줄래?
천천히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얀저 새끼 저거. 억까 좀 하지 마라.
받아주세요. 마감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쓸까?
아니다. 저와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해주세요.
컷.
생존자가 사망했.
생나 가져와. 자자자자자자자, 이건 성공.
여기 부품들 원가는 건질까요?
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사람 개 많아. 양각 잡아보자.
잘 될 겁니다.
쉽진 않은데. 개새끼들아! 저 새끼 양각 잡는 거 봐. 오, 일로 가야 돼. 궁 있을 때까지는 일단 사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난 저와는 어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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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가! 날 노리고 있어, 저 매그너스 녀석. 학교 사람 많으면
생존자가
좋은 거래. 잘 될 겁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나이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 미방 좋죠. 이거 하이나만 성공하면 1등이야.
이입이 쉽군요.
가자.
사적인 원인은 없습니다.
먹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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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망가! 아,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사람이 너무 많아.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까지.
처치 중입니다.
결혼식에 들어가는 비용도
오메가는 먹혔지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야야, 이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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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쿵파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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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좋은 거래입니다.
버건디 필수야. 캐시라.
이거 현대의학은 한계가 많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사적인 원인은 없습니다.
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이 개새끼!
처치 중입니다.
글릴로 어떻게 안 되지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넌 죽는다, 오늘.
좋은 거래입니다.
위험한데? 가. 씨발!
생존자가
개새끼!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뒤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로킬이 날아가는 거야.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버건디라 살았다. 1등은 한 듯? 이러면?
자,
나와!
어디가요?
좋은 거래입니다.
옳지, 그대로 계세요. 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
아이, 개새끼, 이거. 어디 가세요?
어디가요?
아줌마! 병검 쓸까? 바꿀 수 있으면.
진짜 업무의 시작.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아우, 이게 맞네. 그래도 잡은 듯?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저랑 어떻게 해야겠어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습니다. 캐리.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숨은 제가.
아, kill 2kill 3kill 날라간 거 조금 아쉽긴 한데 1등 했다 그래도. 끝까지 믿어주신 우리 파랑분들, 아유, 감사합니다. 55점 달달하네요 그래도.